고압 분포만 해도 된다는 얘기죠? 몇 년에 한 번씩.
네, 그렇게 하는데 이제 저희는 항상 보고해요. 잘했니 못했니 얘기할 필요가 없고.
나중에 또 문제 되니까.
그렇죠. 완벽하게 해놔야 AS가 안 걸리죠.
AS가 뭐 서로 또 그냥 신경 쓰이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거꾸로 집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통과해서 이제 저쪽으로 갔을 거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네. 이제 카메라 또 이제 확인해 보면 알아요.
아.
어떻게 됐어요? 응? 엄청 깊은가 보다. 물이 막 달려드네. 곧 지난 것 같고 괜찮은 것 같고. 한 번 더 집어넣어. 왜 전기가 왜 나가? <laughs> 씨, 이게. 이제 빼. 빼. 뒤로. 빼는 거야?
빼버려.
저거 됐어요?
됐겠지 뭐. 전기는 왜 나갔어? 참말로. 어우, 씨.
그게 찌꺼기 되는 거잖아요.
네, 찌꺼기가 이쪽으로 막 달려든다.
막 기어 올라올 것 같아.
여기가 깊은 거야. 그래서 집을 잘못 지은 거야. 이런 걸 딱 봐줘야 된다. 여기가 깊은 거라고. 아까 했는데 저리 나간 건데 여기가 깊으니까 물이 고이면서 이쪽으로 막 달려들잖아.
그러니까 나도 이거 다 바꿨다니까.
자, 이제 볼게요. 이제 작업은 이제 메인을 끝난 거예요.
예.
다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예.
배관이 이제 깨끗하게 물론 돼야 되고요.
예, 예.
구조적으로 어떤 형태로 있는 건 뭐 저희가 뭘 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아니죠.
예, 예.
네, 그거를 이제 판단해 드릴 거예요. 그랬을 때에 내 배관이 왜 그래서 막히는지, 또는 얘를 뭐 수정하거나 보수하거나 이런 방법이 있는지, 이제 그걸 보려고 이제 최종 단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물 다 껐어요.
예.
<clears throat> 물 다 끄고 안 흐를 때 보는 이유가 배관의 이제 기울기, 이게 그 배관이고요.
예, 예. 예. 예, 그 꺾어진대요.
아까 이제 꺾어진 데까지 다 와서 청소를 다 한 거예요.
예.
지금 깨끗하죠. 이제 YT하고 만나서 YT라는 거예요. 이제 세면기도 만났어.
그건 뭐예요? 그 뺏긴 거예요?
아니, 본드예요. 요게 이제 반대쪽이고요. 세면기나 이런 데 가는 거예요. 구멍이 뚫었죠?
이게 세멘, 예, 예,
네, 뚫었잖아요. 요건 이제 이쪽은 아니에요. 반대쪽이에요. 다 이쪽이 이제 나가는 배관 제대로 들어간 거예요.
예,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속이 지금 물이 전체가 꽉 차 있죠.
예.
원래 기울기가 좋으면 물이 하나도 안 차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까 그 얘기죠.
그러면 이게 <laughs> 지금 100% 차 있다는 얘기는 기울기가 딱 100만큼이 아니고 200만큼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볼게요. 이제 물 차 있죠?
예.
그 역구배예요, 역구배. 여기가 지금 계속 물이 차 있으면 안 되고 지금 막 보세요. 완전 다 물이죠.
예.
무리가 없어야 되는 거야.
물이고 요 위에 지금 보면은 뭐 물방울, 그 공기방울 보이죠?
예. 예. 예.
여기 아래쪽이죠.
예.
찌꺼기도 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꽉 찼죠, 여기까지 다. 한번 또 꺾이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공기방울 찰랑찰랑 하죠.
예.
바닥에 뭐 이제 흙 같은 거 좀씩 깔려 있는 거고요. 이런 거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도 계속 물이에요. 지금 3m, 8m, 이제 3m, 4m까지도 꺾이고 여기서도 계속 물이고 부터 이제 조금씩 더 낮아지기는 해요. 여기 찰랑찰랑하죠, 위에.
예.
그래도 한 4분의 3 정도 막혀 있는 거고요, 물이. 여기서 엘보를 한 번 더 꺾여요.
줄어들어.
그러면서 여기서 한 반 정도 차네요. 반. 찰랑찰랑하죠. 근데 어쨌든 이제 이쪽으로 거꾸로 오면서 높아져야 되는데 반대로 깊어졌죠. 이제 올라오죠. 카메라가 살짝.
예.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온 거예요. 지금 거의 10m. 그러니까 여기서 세탁실까지 통과해서 거기서 가고 같이 만나서 가거든요. 한 라인으로. 여기가 끝 라인이고 거기까지 만나기 <laughs> 직전까지 얘가 기울기가 안 좋아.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서 지금 저 밖에 나갈 때까지 내려갔다가 조금 올라갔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서
예.
부속이 이렇게 써 있고 딴 데서 만나는 데가 또 나와요. 여기는 뭐 그런 대로 좋은 건 아닌데 아주 나쁘진 않아요. 여기 이제 만나는 데 하나 또 있죠.
예. 예.
이렇게 만나서 가죠. 역구배가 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이 항상 고여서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찌꺼기, 이물질, 기름기가 어때요? 항상 차서 나가고 멈춰 있어요. 그럼 걔가 살짝 살짝 살이 되면서 굳어서 아까처럼 이렇게 이렇게 딱딱해지는 거예요. 천천히. 살이 여기도 이렇게 이제 뭐 보세요.
이게 물이 없어야 돼요.
딴 데서 만나는 거, 뭐 화장실, 이쪽 집, 또 뭐 더 가다 보면 뭐 옆집, 뭐 이렇게 되겠죠.
예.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이렇게 배관이 다 보여야 돼요.
예, 거기는 그 정도만 물이 있어도,
예. 이렇게 잘 나가잖아요. 이런
예.
다 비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얘가 <clears throat> 막히는 원인은 첫째 기울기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 가지고 이 바닥에서 쭉 깔렸다가 저 마당으로 나가려니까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죠. 마당 쪽으로.
그렇죠. 여기는 이제 물 잘 흘러나가죠.
마당에서부터는 잘 흘러나가겠죠. 거기는
여기 물을 잘 흘러잖아요, 이런 데는요.
굉장히 구조적으로 안 좋은 경우고, 지금은 이제 완전히 깨끗해졌잖아요. 아까 그냥 막 팔뚝만한 나무 같은 그 공간을 다 채웠던 거라고. 그게 지금 다 빠져나간 거예요.
내가 얘기해서 일자로.
여기하고 저기 하게 되면 여기 더 내려가는 몇 번 꺾여요, 꺾여.
지금 일자도 아니에요. 여기가 지금 더 낮아가지고 저 밖에보다 낫단 얘기야. 원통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저, 맞아.
아까 거기.
막힌 거죠.
네.
막혔다가 지금 터진 거죠.
네.
우와. 또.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저게 이제 주방돌 공부하면서 다 해놓은 것들 걸렸던 거예요. 아이고. 그동안 축적된 거를 오늘 이제 다 뽑은 거예요, 오늘.